안녕하세요. 만석꾼 뉴스입니다. 오늘은 진량4공단 대형평수 공장임대 준공이 다가와 다시 한번 올려드립니다. 진량읍 신제리 736번지 일대 공사 중인 공장임대입니다. 도로 현황 좋은 대형 평수들로 개발 진행 중인 진량4공단. 4차선 도로에서 8m 진입도로 확보한 공장 모습입니다. 두 동의 공장 중 정면에서 왼쪽 편의 공장, 오늘의 임대 매물입니다. 공장 임대 면적입니다. 대지 면적 약 1000평, 공장 면적 약 567평의 공장 임대입니다. 사무동은 별도 건축하셔야 합니다. 약 567평의 공사 진행 중인 실내 모습. 깔끔하게 공사될 진량4공단 대형 평수 공장 임대. 임대 희망가는 보증금 1억, 월임대료 1,100만원입니다. 이상 만석꾼 뉴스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행복한 하루 되세요.